고린도후서 십 장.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좋은 아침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진리를 보는 빛을 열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고린도후서 십 장의 내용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쓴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면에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을 쓴 이유는 우리가 쭉 읽어보면 몇 가지 단어를 살펴보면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 본문을 읽을 때 중요한 것은 그 본문의 핵심적인 단어가 그 본문 전체의 내용을 밝혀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처음에는 많은 단어들을 뽑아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덜 중요한 것은 좀 빼고 가장 중요한 단어를 뽑아내 보면은 그 텍스트 십 장이라는 편지의 한 부분을 쓴 사도 바울의 목적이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단락 구분을 해보면 단락 구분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목적은 성경 저자의 목적을, 왜 이 편지를 썼는지에 대한 이유를 발견하기 위한 것이고, 그걸 깨달아서 오늘날 우리 교회의 삶에 적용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들을 제가 한번 뽑아본다면, 혹은 단어 혹은 문장들을 뽑아본다면 이렇게 한번 뽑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절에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라는 단어가 눈에 싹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십 장을 써나가면서 십 장을 쓴 가장 중요한 목적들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육신을 따라 행하는 고린도 교인들아 하는 내용들을, 그 말들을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의 가장 근본 원인이 무엇이냐? 당파 싸움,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어, 그리스도파다, 베드로파다 하는 그 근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자꾸 생각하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가는 문제, 같이 식사를 할 수 없는 문제, 전부 육신적인 생각의 문제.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실은 십 장, 십일 장 계속해서 지금 그 문제를 파헤치면서 그 문제를 지금 깨닫게 하기 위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가장 근본 주제는 육신을 따라 행하는 고린도 교인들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장에서 가장 핵심되는 한 가지 단어가 있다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 자, 그러면서 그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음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싸우는 무기라는 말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영적 전쟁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 영적 전쟁이 어디에서 일어나냐? 생각에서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다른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인데 그 하나님의 능력을 파괴하는 것은 모든 이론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론. 이론이란 말이 또 중요합니다. 인간의 이론, 이게 모든 문제를 만들어내는 원인이에요. 김장로의 이론, 박장로의 이론, 최권사의 이론. 이 이론들이 교회를 완전히 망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는 그러면 주께서 바울에게 주신 권세가 무엇인가 할 때 그 권세와 연관된 이야기가 다음에 쭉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니 십삼 절에 보면은 분수 이상의 자랑, 분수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십삼 절 뒷부분에 범위의 한계라는 이야기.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권세를 주셨는데 나는 그 하나님이 주신 권세의 울타리를 넘어가지 않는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은 나를 너희들에게 사도로서의 권세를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은 그런 권세가 없을지라도 나는 너희에게 권세가 있다. 왜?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세웠지 않느냐? 나를 통해서 예수를 믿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이 교회에 대한 권세를 주시지 않았느냐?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 육신적인 이론을 가지고 말하는 자들에 대한 권세를 가진 자는 나다 하는 이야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모든 당파 싸움, 함께 성찬식도 할 수 없고 간음하고 서로 소송하고 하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 문제의 해결점을 어디에서 찾느냐? 육신을 따라 생각하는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이론. 가만 생각해 보세요. 지금 교회 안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여기에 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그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고 오늘 본문을 한번 단락 구분을 해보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고린도 교회의 근본 문제를 살짝 드러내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가 있다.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에 대한 언급입니다. 서론적인 이야기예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는 그 문제 해결 방안은 무엇일까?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전쟁의 핵심이 인간의 이론에게 있다 하는 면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 인간의 이론이 하나님의 진리에 복종하지 않고 교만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라는 근본 문제점을 지금 드러내는 거예요. 그 다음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외모를 따라 판단하는 고린도인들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외모로 보고 있다. 하나님이 내게 너희, 너희를 향하여 너희에게 주신 나의 권세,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권세에 대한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권위 질서에 대한 영적인 판단보다는 인간적인 판단이 앞서 있고 사람을 외모로 보는 판단이 앞서져 있다. 저 사람이 어느 대학을 졸업했는가? 저 사람 보니까 얼굴도 시원찮게 생기고 별로 생김새가 하나님이 좋은 것 같지가 않네. 이런 이야기들. 우리하고 같이 있을 때는 이렇더니 편지는 이렇고 사람이 좀 다르다. 뭐 이런 인간적인 판단의 이야기를 자꾸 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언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에서는 권세의 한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이야기를 하는가? 적어도 나는 다른 사람에게는 권세가 없을지라도 너희에게는 권세가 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의 분량, 분수를 넘어서 나는 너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행할 때 그 권세에 대한 한계를 아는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세의 범위를 따라 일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루시엘이 왜 루시퍼가 되었느냐? 자기 자리를 벗어났기 때문이라고 이사야서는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벗어났다는 표현을 성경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그럼 고린도 교회 안에서 당파를 일으킨 자, 아볼로파다, 무슨 파다, 무슨 파, 전부 인간적인 생각으로서 하나님이 정한 권세를 넘어서서 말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 문제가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 말하는 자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나는 문제의 근원을 너희들은 모르고 있다. 그건 하나님의 이론을 넘어선 인간의 이론으로서 교만해져 있다. 그것이 문제의 원인이다. 그것이 지금도 이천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교회 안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고린도후서 십 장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전체에 일어나는 가장 근본 문제는 인간의 이론이다. 사도 바울의 문제 해결점은 너희들이 이것을 파악하는 눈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일 절부터 봅시다. 일 절, 이 절, 삼 절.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너희를 친히 권하노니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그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지금 고린도 교회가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 때문에 문제가 일어났다는 언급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 그러나 나는 육신을 따라 너희를 대하려고 하지 않고 온유함과 관용으로서 너희들과 영적 전쟁을 지금 하려고 한다. 편지를 쓸 때는 담대하지만은 얼굴을 대면해서 너희가 인간적으로 상처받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대면할 때는 참 겸손하고 온유하게 대하려는 것이다. 나의 모든 태도의 원칙은 있는데 그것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으려는 것이다. 얼굴을 딱 대면하고 야단을 치고 하면 오해가 일어나요. 감정이 앞서요. 저 사람 나를 미워하는 모양이다. 이 생각이 먼저 들어. 그러나 편지를 쓸 때는 사람이 논리를 따라 생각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감정이 앞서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런 마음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행했다는 것을 슬쩍 언급하면서 너희들이 지금 하는 태도들이 전부 육신을 따라 행하고 있다. 자, 그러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에 대한 처방이 무엇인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하는 이야기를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 전쟁에 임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게 막 목소리가 큰 것, 그 사람들 육신의 이론보다 더 강한 육신의 이론으로 막 밀어붙이고 권세로서 자리로서 나는 목사니까 내 말 들어 하는 그런 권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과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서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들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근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 그러니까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들의 모든 말과 행동과 당짓기와 하는 걸 딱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높아진 태도예요. 교만한 태도라는 거예요. 내가 옳다. 내가 다 안다. 내가 경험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낫다. 내 말 들어라 하는 인간적인 태도라는 거예요. 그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높아진 마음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지금 하나님이 대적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모든 생각, 김장로의 생각, 최장로의 생각, 음, 박권사의 생각, 그거를 딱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는 것이다. 순종해라. 교만하다 너희들이 지금. 인간의 이론이 너무 강하다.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다 무너진다. 사단에게 완전히 놀아나는 거예요. 사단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중심적인 무기가 무엇이냐? 인간적 생각이라는 거예요. 인간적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 이론 때문에, 인간의 이론 때문에 교회는 팍팍 넘어지고 갈라지고 깨지고, 그리고 결국은 완전히 인간적 생각과 이론의 싸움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갈라지는 거예요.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뭔 이야기일까? 아주 크게 이야기하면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 모두를 복종케 하시는 그 그리스도께 복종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지금. 목회라는 그런 것이다. 하나님의 교회를 목회하는 것은, 교회를 인도하는 것은 그 작업을 하는 것이다. 끊임없이 교회 안에 일어나는 인간적 이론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작업이고, 그것은 하나의 영적인 전쟁이다. 매일매일 교회 안에 일어나는 모든 분쟁과 싸움의 원인들은 여기에 있고, 하나님의 종들의 가장 근본적인 사역이 뭔지 아세요? 설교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세 앞에, 하나님이 정한 영적 질서 앞에 인간의 이론 하나하나를 전부 복종시켜서 겸손케 만드는 그 작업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순종치 못합니다. 내 생각을 굴복치 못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문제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 은혜가 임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 분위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떤 분위기? 인간적 이론의 분위기. 사람의 말에 막 흔들리고 당파가 막 일어나고 김장로파, 박장로파, 최권세파 막 이러면서 막 개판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은혜가 임하겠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영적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영적 질서를 파괴하는 사단의 모든 장난들이 인간의 이론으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길은 뭐냐? 이건 인간적인 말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영적 질서의 권위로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이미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영적 분위기가 이미 기울어졌어요. 사단이 이미 다 파괴해버렸어, 그 교회를.
그래서 교회 안에서 영적 지도자의 싸움은 전부 이런 싸움이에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이 병들고 몸이 아프고 피곤해하고 그래서 영적 말씀을 준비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이런 일들이, 그래서 그 결과는 교회 성도들이 은혜 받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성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분위기가 그런 교회 새신자 와서 은혜 받겠어요? 안 된다는 거죠. 너무 중요한 문제를 지금 사도 바울은 이 문제에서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사도 바울에 대해서 대적하고 사도 바울 파가 아니라 뭐 그리스도 파다 뭐 게바파다 하면서 사실은 뭐 게바를 더 존경해서 뭐 예수님을 더 사랑해서 이게 아니에요. 인간적인 분파가 일어난 거예요. 인간적 이론을 따른 분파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어떻게 대적했는가? 고린도 교인들이 칠 절부터 지금 나오는 거예요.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해서 아, 바울 보니까 외모를 보니까 영 키도 작고 말이야. 또 보니까 병 들어가지고 골골하는데 저게 뭐 성경적, 성경학자들 이야기로는 사도 바울이 간질병이 있었다. 혹은 눈병이 있었다. 뭐 여러 가지 피부병이 있었다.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사도 바울은 심각한 질병이 분명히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그를 통해서 엄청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보고 지병도 못 고치면서 뭐 이러면서 대적을 하더라는 거예요. 저 사람 편지는 힘이 있는데 얼굴 대봐. 그 사람 아주 심장이 약한 사람이야. 뭐 이러면서 또 대적을 하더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대로 공격을 해대더라는 그 이야기를 지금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내가 그들과 인간적으로 비교하면서 싸우겠느냐? 십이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권세, 권위, 그걸 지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위는 너희들을 향해 주신 권세이다. 복음 때문에 너희들이 향하여 갖고 그 복음을 인해서 이 교회를 세웠고 그 복음 안에서 너희들에게 향하여 하나님이 주신 권세이다. 나는 할 수만 있으면 이 복음을 위해서 너희 지경을 넘어서 다른 지역까지 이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 전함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세를 더 확장하려고 한다. 뭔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이 지역 전체에 내게 주신 권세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내게 하나님 주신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권세 안에서는 나는 권세를 가지고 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내가 자랑하는 것은 주님이 내게 주신 권세 안에서의 자랑이다. 그 이상을 넘어선 자랑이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주 안에서 자랑해라. 자, 고린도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나를 대적하는 자들아, 너희들에게 묻는다. 너희들에게 주신 권세가 주님이 주신 권세냐 하는 이야기예요. 너희들이 자랑하는 것이 있다면 주 안에서 자랑해라. 근데 주 안에서 주신 권세로 자랑할 것이 있느냐? 사실은 그 이야기를 지금 마지막 두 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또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린도 교회의 핵심이 무언지를 파악하면서 여러분의 교회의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